menthol 졸음운전 예방과 도움에 대한 원리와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요 포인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menthol의 감각 자극입니다. menthol의 시원한 감각이 뇌를 일시적으로 각성시킵니다. 목과 관자놀이 바르면 화한 느낌으로 인해 시원함을 느낍니다. 둘째, 트리거된 각성 부분입니다. menthol 향이 각성 신호로 작용하여 졸음을 억제합니다. 셋째, 호흡 개선입니다. menthol이 호흡을 쉽게 해주어 산소 공급을 증가시킵니다. menthol 오일을 사용해 코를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넷째, 심리적 각성 부분입니다. menthol의 상쾌한 향이 기분을 전환시켜 주의력을 높입니다. menthol 향이 나는 차량용 방향제를 사용해보세요. 졸음 운전의 근본적인 해결책으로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졸음이 올 때는 안전한 장소에 차를 세우고 잠시 휴식을 취하세요. 졸음이 밀려올 때 도움이 되는 아로마 제품으로는 더마의 하믹스 제품이 있습니다. 맡는 순간 정신이 맑아지고 졸음운전 안전지킴이입니다. 운전자의 필수템 아로마 하믹스.